오천 되겠다. 이십만 오천. 케이쓰리 밥 사고 싶.
파라곤이 어디 근처라고요? 율하 근처?
아니, 그 유라, 유라, 유라역.
남편은 야근이라서 혼자 깍두기볶음밥 만들었어요. 이거는 시어머니 표 깍두기랑 엄마 반찬 배도 깎았습니다. 안경 모르고 밟아서 망가졌어요. 아, 나 진짜 이거 어떡하냐? 안경집 가야 되나? 오. 불금 저녁은 광어회 한려수도입니다. 소주 소주. 맛있겠다. 맛있게 먹어요.
음.
어때요?
음.
맛있어?
아.
짠! 우와, 나 이거 먹고 소주 먹을래. 아, 소주 먹고 알겠어. 아, 앵가와 초밥인데 거의.
먹어봐. 죽인다.
진짜 맛있어. 응. 오빠도 만들어 먹어.
아까 만들어 먹었어.
응, 너무 맛있다.
맞지?
응.
그 전에 머리 잘랐었나?
음, 어, 한 번 잘랐어. 귀엽지?
캐리어 도와드릴까요?
아니요, 테리어 괜찮습니다.
따로 드릴까요?
예.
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예. 감사합니다.
갈 때 따로 드릴게요.
네.
아이고 아이고. 손가락이 얼어가지고 죄송해요 고객님.
아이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네.
출발! 거제로 갑니다. 조심. 어디 가요?
거제.
거제.
자, 거가대 간다.
어? 오, 오르막길.
짱 좋아하더라.
시작.
가덕 해저 터널입니다.
해저터널. 오, 거가대교예요. 통행료 팔천 원. 바다다, 바다.
술 포장마차 아니야?
아이고, 형제네.
아저씨.
예, 안녕하세요. 아, 거제에 와서 하룻밤 묵고 지금 해안가 어, 산책길 걷고 있는 중입니다. 어제 대구는 많이 추웠는데 오늘은 생각보다 거제는 매우 포근한 거의 봄날 같은 어, 그런 날씨입니다. 예, 어, 산책 잘 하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사이트 내에 쪽지 형식인데 이 아, 그러니까 창문을 이렇게 통통통 두들겼대요. 그러니까 창문을 이렇게 열더래요. 그러면서 뭐라고 뭐라고 영어로 둘이 막 대화를 없고 솔직한 얘기해서 지금 디카랑 본인들 돈 조금 들어있는 독대랑 뭐 담배랑 이런 거 좀 있을 뿐이니까 아 뭐 세리가 더 놓고 이러고 가만히 있었대요. 그러니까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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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더니 소리도 안 들리는 거야. 아 눈도 당이다 싶은데 미쳐버리겠다 진짜. 가만히 있었대요. 가만히 있는데 사람이 살짝 살짝 움직이면 목 디스크 소리가 나잖아요.
해저터널이다.
수 있나?
일요일 저녁 식사 갈비만두, 피자, 맥주, 김치깍두기, 쫄쫄면.
무슨 소리지?
세탁기 소리 아니야? 맛있게 먹어요.
음.
아,
음.
맛있지?
음.
어, 아무도 안 들어왔어. 아, 진짜?
아, 그러면 따로 보자.